동대문구가 안전관리와 범죄 예방을 위해 빈집 36개소를 대상으로 현장 점검을 실시합니다. 빈집관리 대상은 노후 불량 상태와 위해성 등을 조사해 1등급부터 4등급으로 분류한 것으로 올해 4월 기준 동대문구 내 빈집관리 대상은 1등급 11개소, 2등급 9개소, 3등급 7개소, 4등급 9개소로 총 36개소입니다. 구는 빈집으로 고시된 건축물 36개소 주요 부재의 구조적 결함과 부동침하, 주변 축대, 옹벽, 담장의 안전상태 등을 점검하며 긴급 상황에 따라 수시 점검도 나설 계획입니다. 특히 붕괴와 화재 등 안전사고 위험으로 철거 대상에 해당하는 4등급 빈집에는 안전 표지판을 부착해 소유자 등의 빈집관리 책임의식을 강화하고 인접주민이나 행인들의 안전사고를 예방할 계획입니다.